자, 여하튼간에 이렇게 5지파의 땅 분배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 7지파의 땅 분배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회중을 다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한 일이 뭐냐면 첫 번째 뭐부터 합니까? 회막을 세워요. 자, 여러분, 아마도 여호수아는 이 회막에서 제사를 드린 다음에 새로운 인사이트, 하나님이 주시는 남들이 못 봤던 통찰을 얻게 됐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 2절입니다. 2절. 예배 중에 깨달은 통찰력입니다. 우리 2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 7지파라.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 눈에 저들의 이 실체가 그대로 드러났어요. 저 7지파들이 지체하고 머뭇거리고 지금 여기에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모습이 영으로 그게 직관이 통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땅, 자기들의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 적극적인 위험을 무릅써야 되는데 힘들고 위험한 지역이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어떠한 정복의 의지도 갖지 않고 여기가 좋사오니 된 거예요. 제 심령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철퇴처럼 주셨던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기업에 따라, 기업에 따라. 이게 객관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철저히 주관적인 거야. 다시 말해 그들의 정체성과 그들의 자기 정체성, 그들의 자기 인식에 따라 결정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시고 가라, 해라 라고 보내실 때는 완전 정복 상태로 주시지 않아요. 그러나 완전 정복의 무한한 가능성을 함께 얻게 주시고 보냅니다. 보내시는 분이 전능하신 어마무지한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능력을 힘입을 때 따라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중에 나는 비전과 꿈을 모르겠어요. 여러분 구하세요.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과 청사진을 보여주세요. 내 이 재능으로, 내 이 얼굴로, 내 이것으로 무엇으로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돌려야겠습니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꿈, 나를 향해 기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비전과 꿈에 대한 청사진, 청사진, 이걸 보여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부르짖어 보세요. 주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